안녕하세요. 디지털생활제안 유정입니다. 우리가 카카오톡 채팅방에서 텍스트만 주고받는 게 아니라 음성까지 주고받을 수가 있습니다. 바로 보이스룸이라고 하는 기능인데요. 보이스룸은 예전에 클럽하우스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 음성으로 대화하는 플랫폼, 네, 이거 똑같은 기능인데요. 카카오톡에서도 음성 대화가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음성으로 대화할 수 있는 보이스룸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가 보려고 하는데요. 자, 우선은 기본적인 조건들이 필요합니다. 어디서 가능하냐? 저희가 단체 톡방 중에서 오픈 채팅방이 따로 있죠. 오픈 채팅방에서 가능합니다. 그리고 방장과 부방장만 보이스룸을 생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말하는 발언자, 스피커가 있고요. 듣는 참가자가 있습니다. 구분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스피커는 최대 열 명을 번갈아 가면서 발언권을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오픈 채팅방 인원은요, 최소 백 명부터 최대 만 오천 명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가 참여하는 숫자가 되게 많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스피커, 말하는 사람들은요, 우리가 초대도 가능하고요, 어, 내가 신청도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말로 대화할 수 있는 이 보이스룸 어떻게 사용하는지 지금부터 그 방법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일단 오픈 채팅방을 만드는 것부터 한번 해볼게요. 아래쪽에 말풍선을 누르시잖아요. 위쪽에 말풍선 플러스 표시가 있죠? 이곳에서 오픈 채팅입니다. 오픈 채팅. 일반 채팅 아니고요. 오픈 채팅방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곳에 오픈 채팅을 만들기라고 되어 있는데요. 저는 만들기 눌러서 그룹 채팅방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룹 채팅방! 저희 오픈 채팅방 이름을 뭐 저는 캠핑 초보 모이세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완료를 누르면요, 채팅방이 만들어집니다. 자, 이곳에 이제 사람들이 모이겠죠? 그러면 이곳에서 저희가 보이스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저희가 오픈 채팅방을 만들고요, 사람을 초대했는데요. 자, 이곳에서 저희가 보이스룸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보기 편하도록요, 이쪽에는 방장, 방장의 화면이고요. 이쪽엔 참가자의 화면입니다. 두 개를 구분해서 보여드리면 좀 편할 것 같습니다. 보이스룸을 만드는 거는 간단합니다. 왼쪽에 있는 플러스 표시를 누르고요. 보이스룸, 이걸 누르시면 되는데요. 보이스룸, 보이스룸, 보이스룸의 제목을 입력하셔야 돼요. 저는 이렇게 제목을 달고요. 만들기를 누르겠습니다. 보이스룸 방이 하나가 만들어지고요. 참가자 화면에서는, 어, 벌써 들어왔네요. 참가자 화면에서는 이렇게 보이스룸이라고 한 표시가 떠요. 이거를 누르셔야지만 보이스룸 대화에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곳에 보이스룸을 누르면 이곳에 보이스룸 대화룸에 참가가 되는 겁니다. 자, 보이스룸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이 있고요. 몇 명 참여하는 것도 보이고요. 자, 위쪽에 말하는 사람이 있고요. 아래쪽에 잘 듣고 있어요. 듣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우선은 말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 저희가 방장의 화면을 보면요, 이런 식으로 음소거하고 그다음에 소리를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기능이 있고요. 자, 참가자만 볼까요? 참가자는요, 말하는 기능이 아직 없어요. 듣기만 가능합니다. 소리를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기능밖에 없습니다.
자, 저희가 방장이 할 수 있는 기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장은 기본적으로 이제 말을 하면서 여기 있는 사람들과 소통할 수가 있죠. 그리고 오른쪽 위에 있는 이쪽 플러스 누르시면요, 공지를 달 수 있어요. 공지. 자, 이쪽에 공지처럼 함께 보기 이런 식으로 공지 주제를 담을 수가 있고요. 이 주제는 하나만 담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 등록하고요. 확인을 눌러볼게요. 어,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누다가 혼자 이야기를 하는 것도 방법이고요. 혹은 다른 사람을 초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는 것도 방법입니다. 스피커로 초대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는데요. 방장이 초대하는 방법과 참가자가 직접 신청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참가자 화면에서 신청을 할 때는요, 아래쪽에 손 모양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스피커 요청 수락할까요? 수락을 누르면 바로 참가자로 들어오는 방식이에요. 이게 첫 번째고요. 혹은 방장이 직접 초대도 가능합니다. 다른 분의 얼굴을 클릭하면요, 이곳에 스피커로 초대해요 라고 하는 문구가 나요. 자, 제가 눌러서 스피커로 초대해요 라고 하는 문구가 나오면요, 화면에 스피커로 초대됐어요? 수락할까요? 수락을 누르면 바로 말을 할 수 있는 스피커가 됩니다. 다른 분 목소리 들을 수 있도록 제가 다른 분을 눌러서 스피커로 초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피커로 초대가 되면 위쪽에 상단으로 배치가 되죠. 위에 있는 사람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음소거 해제하시고 잠깐 이야기 나눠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좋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좋습니다. 음소거 해주시고 이 위에 스피커로 올라온 사람들끼리 대화를 나눌 수가 있는 거죠. 말하는 스피커가 있고 듣는 참가자가 있고 마치 라디오 방송처럼 이런 식으로 음성 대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지금 있는 스피커를 다시 원래대로 참가자로 만들겠다라고 하면요, 여기 있는 이름을 클릭하시고요, 다시 스피커 해제. 그러면은 원래 자리로 돌아와서 듣는 것만 가능합니다. 이렇게 음성 대화하다가 나는 다른 화면을 보고 싶어 라고 하면요, 오른쪽 위에 있는 아래쪽 화살표 이렇게 누르시면요, 다른 앱 위에 표시라고 하는 기능을 카카오톡을 켜주시면요, 자, 제가 어떻게 돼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뒤에 있는 화면들을 보면서 우리가 대화를 나눌 수가 있는 겁니다. 물론 다른 화면들 보면서 지금처럼 대화를 나눌 수가 있는 겁니다. 참가자도 아래쪽 화살표를 누르면 채팅을 하면서 음성을 듣는다거나 이런 것들도 가능합니다. 자, 이 공간을 벗어나고자 할 때는요, 참가자는 아래쪽에 있는 나가기 버튼 누르시면요, 네, 이 보이스룸을 나가실 수가 있고요. 자, 이번엔 방장이 한번 나가보려고 하는데요. 방장이 스피커가 한 명이다 라고 하면요, 여기서 나가기를 누르면 이 보이스룸 자체가 닫아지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나가기 누르면요, 유일한 진행자 스피커가 한 명이라는 뜻이죠. 그럼 보이스룸을 닫으면요, 이 보이스룸은 중지가 됩니다. 자, 이렇게 보이스룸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여기 안에서도 음성 대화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텍스트 이외에 음성으로 대화를 할 때 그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